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를 아시나요? 네, 꽤 유명한 일본의 소설가죠. 네, 개인적으로 군대를 제대하고 소설을 끊어서 하루키의 소설을 읽은 적은 없습니다. 이름은 익히 알고 있었지만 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요, 소설책은 아니고요, 자서전적인 회고록인데요. 하루키는 스스로 이 책에 대해서 달리기라는 행위를 축으로 한 일종의 회고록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목은요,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네, 임홍민 선생님께서 번역하였고요. 문학사상에서 출간이 되었네요. 제가 이 책을 사게 된 동기는요, 철인 경기 때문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2017년도에 제가 한창 철인 경기에 몰입할 때죠. 그 훈련에 몰입할 때인데요. 어느 날 문득 달리기를 하면서 달리기에 대한 어떤 인문학적인 시각, 인문학적인 해석, 이런 책들이 있을까? 그런 달리기에 관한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달리기에 관한 책을 검색하니까 이 책이 있었습니다. 마침 제가 그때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제 생일날 제 아이들이 뭘 받고 싶냐고 하기에 이 책을 아이들한테 말했고, 아이들이 이 책을 생일 선물로 저에게 주었고, 그래서 이 책을 읽게 된 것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요, 소설가입니다. 그리고 러너입니다. 상상력으로 뛰는 러너가 아니고 실제 발과 가슴으로 뛰는 러너입니다. 하루키는 2006년까지 마라톤 풀코스를 25회를 완주한 베테랑 러너입니다. 아주 대단한 기록이죠. 그리고 트라이애슬론, 철인 경기라고 보통 얘기하죠. 철인 경기를 즐기는 철인이기도 합니다. 하루키는 참 부럽게도요, 여름에는 트라이애슬론을 즐기고 겨울에는 마라톤을 이렇게 즐긴다고 합니다. 하루키는 이 책에서 누구에게 이 책을 바치느냐? 그것은 다름 아니라 모든 마라톤 주자에게 이 책을 바친다고 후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이 책은요, 모두 9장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하루키는 2005년에서 2006년 몇 달에 걸쳐서 자신의 삶을 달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1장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제가 하루키가 달리기를 중심으로 했다지만 또 에피소드라든지 여러 가지가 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다시 한번 달리기를 중심으로 압축하고, 그래서 하루키의 생각을, 달리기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제 생각도 간간히 덧붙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1장 누가 믹 재거를 비웃을 수 있겠는가? 네, 먼저 질문 하나를 던지며 시작하죠. 여러분은 보통 일주일에 어느 정도를 뛰고 계시나요? 저는 보통 한 15km 정도를 뛰고 있습니다. 그럼 20호의 마라톤 풀코스에 완주 경력이 있는 하루키는 일주일에 어느 정도 뛸까요? 네, 하루키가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대략적으로 하루에 10에서 15km, 그러니까 일주일이면 60에서 70km를 뛰는 것 같습니다. 하루키는 스스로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착실하게 달린다고 하는 말은 구체적인 숫자를 들어서 말한다면 일주일에 60km를 달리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대략 하루에 10km를 달리는 거죠. 일주일 평균이 60km 정도 된다는 말이죠. 어떤 날은 덜 뛸 수도 있고 또 어떤 날은 더 뛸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하루키는 마라톤 풀코스를 뛰는 일은 결코 타인과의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표와의 싸움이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일반적인 러너는 이번에는 이 정도의 시간으로 달리자 하라고 미리 개인적 목표를 정해 레이스에 임한다. 그 시간 안에 달릴 수 있다면 그 또는 그녀는 뭔가를 달성했다고 할 수 있으며, 만약 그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하면 뭔가를 달성하지 못했다라는 것이 된다. 예, 하프 마라톤과 올림픽 코스, 트라이애슬론 정도만 완주한 경험이 있지만 100% 공감하는 말입니다. 네, 대부분의 러너들은 각양각색의 목적과 목표를 향해 뛰어가는 거죠. 선수는 선수들 나름대로 기록을 위해서 뛰고요. 그런 목적과 목적이 있겠죠. 네, 일반인은 다이어트, 기록 갱신, 여러 목표가 있겠죠. 젊은이는 젊은이대로, 늙은이는 늙은이대로, 중년은 중년대로 각자의 목표대로 뛰게 되는 거죠. 네, 하루키는 이러한 생각을 자신의 작품 활동에도 적용합니다. 어떤 작품을 썼을 때 그것의 성공 여부는 어떤 상이나 판매 부수, 비평, 이런 외부의 소리들이 아니라 자신이 쓴 작품이 자신이 설정한 기준에 도달했는지 여부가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하루키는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정리합니다.
판매 부수나 문학상이나 비평을 잘 받거나 못 받거나 하는 일은 뭔가를 이룩했다는 것에, 뭔가를 이룩했는가에 하나의 기준이 될는지는 모르지만 본질적인 문제라고는 할 수 없다. 자신이 쓴 작품이 자신이 설정한 기준에 도달했는가 못했는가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며 그것은 변명으로 간단하게 통하는 일이 아니다. 네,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요. 외적 평가나 기준도 인정하지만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자신의 내적 기준이라고 말하는 거죠. 네, 이것은 우리 인생에도 우리의 문학에도 그리고 마라톤에도 공히 적용될 수 있는 그런 황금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러너로서의 하루키는 정말 대단합니다. 40대 후반의 주자로서 정점에 있을 때 그는 3시간 30분 정도를 다 달렸다고 하네요. 이 의미는 뭐냐면요. 1km에 5분에 주포하고 1마일, 그러니까 1.6km죠. 1.6km 거의 8분에 뛴다는 말입니다. 네, 중년 아저씨의 기록으로는 정말 대단한 것이죠. 저는 현재 1마일에 10분 정도를 달리는데요. 실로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런데 저는 능력도 없고 그렇게 빨리 뛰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냥 살랑살랑 <laughs> 10K를 1시간에 뛰어 완주하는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루키는 왜 달리고 달리기는 하루키에 의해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당연히 몸과 마음의 건강입니다. 그래서 하루키는 정신 건강의 입장에서 하루키는 달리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혼자 있고 싶다는 생각은 변함없이 항상 내 안에 존재하고 있었다. 그런 까닭에 하루에 1시간쯤 달리며 나 자신만의 침묵의 시간을 확보하는 것은 나의 정신위생에 중요한 의미를 지닌 작업이었다. 적어도 달리고 있는 동안은 누구와도 얘기하지 않아도 괜찮고 누구의 얘기도 듣지 않아도 된다. 그저 주위의 풍경을 바라보고 자기 자신을 응시하면 되는 것이다. 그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시간이었다. 네, 달리기는 하나의 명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상의 기본은 어떤 것인가요? 예, 제 생각에는 어떤 것에 집중함으로써 잡생각을, 아니 자신의 의식에서 해방시키는 것이죠. 자신을 의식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달릴 때 아무 생각이 없는 상태는 하나의 명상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우리는 종종 보통 사람들이 러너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아이고, 달리면서 무슨 생각을 주로 하세요? 네, 하루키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시죠. 여러분이 만약에 러너라면 거의 100% 동감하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네. 달리고 있을 때 어떤 일을 생각하느냐라고 질문을 종종 받는다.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은 대체로 오랜 시간을 달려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다. <laughs> 네, 어떠세요? 100% 공감하시죠? 네. 하루키는 이어서 말합니다. 때때로 소설에 괜찮은 아이디어가 문득 머릿속에 떠오를 때도 있다. 그렇지만 실제로 제대로 된 것은 거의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달려가면서 그저 달리려 하고 있을 뿐이다. 나는 원칙적으로는 공백 속을 달리고 있다. 거꾸로 말해 공백을 얻기 위해 달리고 있다. 라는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 네, 저의 생각을 좀 덧붙이면요. 기본적으로 하루키의 생각과 같고요. 어쩌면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하지 않기 위해 달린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잡다한 생각, 스트레스가 우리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고 피곤할 때요. 이것을 태울 쓰레기, 소각장이 필요한 거죠. 저는 이럴 때 달립니다. 그래서 잡다한 정보들을 가득 엉켜있는 컴퓨터를 포맷하듯이 나의 뇌는 헐떡거리는 나의 심장의 소리와 숨소리를 들으며 스스로를 자동 정리한다는 느낌을 저는 가집니다. 아니, 어쩌면 달리는 일, 즉 심장과 근육이 하는 일에 힘쓰느라 이 뇌가 잡다한 생각을 할 겨를이 없는 것이죠. 안 그러면 다 아니죠. 어쩌면 아니, 그런 틈을 주지 않기 위해 뛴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 하루키는 다음과 같은 문학적 표현으로 1장을 마무리합니다. 강물을 생각하려 한다. 구름을 생각하려 한다. 그러나 본질적인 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생각하고 있지 않다. 나는 소박하고 아담한 공백 속을, 정겨운 침묵 속을 그저 계속 달려가고 있다. 그 누가 뭐라 해도 그것은 여간 멋진 일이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달리기는 정말 멋진 일입니다. Bye now.